라면 한 봉지, 양배추 조금, 소세지 나무꼬지. 흐르는 물에 라면을 적시고 소세지는 꼬지에 꽂고 찜기에 넣고 10분간 열받게 해줍니다. 양배추는 채를 썰어 놓고요. 라면과 소세지가 부드러워지면 뜨겁지 않게 장갑을 끼고 소세지 위에 라면을 감아줍니다. 천천히 요령껏 요렇게 다 감고 남은 면발은 스프를 뿌려서 맛있게 함냥. 면발을 이쁘게 정리 후 뜨거운 팬에 기름 적당히 붓고 꼬지를 조심히 넣고 노랗게 튀겨주면
이때 타지 않게 조심조심. 라면 핫도그 완성.
케찹 뿌리고.
한 입 먹으면.